하늘이가 대전에서 아이브 콘서트를 하면 꼭 보내달라고 해서 약속을 했습니다. 하늘이의 꿈은 장원영 그 자체입니다. 뭐 스케줄 바쁘시겠지만 정말 가능하시다면 우리 하늘이 보러 와주세요. 제가 원하는 건 절대 다음부터는 우리 딸의 같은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하나입니다. 보고 계신다면 여당, 야당 대표님분들 오늘 와주세요. 저희 하늘이 가는 거 봐주시고 제 이야기 좀 꼭 들어주십시오. 나라이 하시는 분들 하늘이법 만들어주세요. 우리 하늘이 계속 기억될 수 있고 다시는 이 아이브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하늘이 천국에서 행복하게 뛰어놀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